자, 유튜브 크리에이터 K 강민수입니다. 오늘 노래 대신 제가 감기 걸렸지만 멋진 가을 구름, 네. 이 낮게 보이는 구름 보이십니까? 이거 낮게 날고 있습니다. 요 구름 지나가는 거 보, 보십시오. 자, 전경사진으로 해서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멋지죠? 와, 멋진 가을 하늘 구름을, 하늘과 구름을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와, 멋지죠? 와, 파란 하늘 보십시오. 자, 도시에 저거 학교도 있고, 와, 멋지지 않습니까? 와, 낙동강입니다. 낙동강. 저기 멋지지요? 그때 낚시 갔을 때 생각이 납니다. 저쪽은 이제 양산입니다. 호포 양산. 저쪽은 김해, 저쪽은 화명동. 자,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자, 건강한 맑은 가을 보내십시오. 건강!